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노인 스포츠 지도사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일 장 노인체육론 기본 이론이고요. 첫 번째 챕터는 노화와 노화의 특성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자, 첫 번째 노화의 개념, 이천십구 년도의 기출문제고요. 노화의 개념과 정의, 먼저 정의를 말씀드리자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생체 구조와 기능이 쇠퇴하는 현상을 의미한다. 나이가 들어감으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신체적 기능이, function이 점점 점점점 약해지고 쇠퇴해지고 노쇠해진다라는 것들이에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또는 나이가 먹음에 따라 신체적 기능이 저하되는 현상을 노화다라고 할 수 있죠. 자, 노화의 정의, 국제노년학회에서의 노화는 어떻게 정의되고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의 노화 과정에서 나타내는 생리, 심리, 환경적 행동의 변화가 상호작용해서 이런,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내는 사람을 이야기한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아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기능이 생리적, 심리적, 환경적 행동에 있어서 점점, 점점, 점점 약화되고 쇠퇴되고 늦어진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다섯 개로 쭉 다시 나열해봤습니다. 이 다섯 가지의 공통적으로 들어가야, 들어가고 있는 항목들이 바로 쇠퇴, 쇠퇴, 감퇴기, 감퇴, 떨어진다. 다 네거티브한 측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환경의 변화에 적절한 반응을 할 수 있는 조직의 기능이 약해진다. 그리고 통합력이 쇠퇴해지고요. 기관, 조직 기능이 감퇴되고요. 적응력이 감퇴된다. 따라서 예비 능력조차도 감소된다. 그렇죠. 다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노인에 대해서, 노화에 대해서. 그렇죠. 자, 노화의 분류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도 노령화 사회의 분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고령화 사회, 고령사회, 초고령사회로 나뉘는 이 세 가지의 기준, 각 나라마다의 인구의 몇 프로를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이 차지하고 있냐에 따라서 고령화 사회냐, 고령사회냐, 초고령사회냐 나눌 수 있다는 소리예요. 자, 고령화 사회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십칠에서 십사 퍼센트고요. 고령사회는 십사에서 이십 퍼센트, 초고령사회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 때 이렇게 나뉜다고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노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이 국가에서, 나라에서, 지역에서 얼마만큼 살고 있냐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역연령에 따른 분류. 우리가 알고 있는 나이예요. 몇 년생입니다. 몇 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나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연소노인 육십에서 칠십사 세, 중고령 노인 칠십오 세에서 팔십사 세, 고령 노인 팔십오에서 구십구, 초고령 노인은 백 세 이상이다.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뒤에까지 다 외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만 간단하게 찍고 넘어가세요. 세 번째는 기능적 신체 연령에 따른 분류예요. 쉽게 설명드리면 팔십 세 먹은 노인들이 신체 기능이 너무 좋아요. 심폐 기능이 너무 좋고 또 다른 기능들이 너무 좋다라고 했을 때 와, 나이에 비해 굉장히 젊으시네요. 신체 나이가 굉장히 어리게 나오시네요. 라고 말씀드리는 그러한 분류입니다. 따라서 정확한 definition이나 define이 없어요. 이런 것들은 보통 연구에서 많이 쓰이는 것들이에요. 연구에서 생물학적 나이와 신체적 나이가 틀리다라고 표현했을 때 그럴 때 얘기하는 것이에요. 볼까요? 나이와 성별을 기준으로 한 기능적 체력에 따라서 노인을 규정하는 연령이다. 오케이. 요 세 개 정리하시고요. 노화의 유형, 병적 노화, 생물학적 노화, 성공적 노화 크게 나뉩니다. 병적인 노화는 disease예요. Disease, 질병. 유전적으로 취약하거나 신체 장애와 죽음을 유도하는 부정적인 노화. 네거티브다. 자, 생물학적 노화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나이가 먹음으로 인해서 세월이 지나감에 의해서 기능들이 쇠퇴하고 저하되는 것들. 보편적인 노화고요. 적응력 상실, 질병, 신체적 손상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들이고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겨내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 좋은 것도 구경 다니고 좋은 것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을 이겨내기 위함이죠. 자, 성공적인 노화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는 병적 노화와 정반대되는 개념이고요. 당연히 수명이나 생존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노화의 퀄리티적인 측면을 이야기한다. 이런 것들을 향상시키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노화의 특성 이천십칠 년도의 기출문제고요. 모든 생명체의 세포는 노화된다. 그럴 수밖에 없죠. 당연하죠. 앞에 설명 드렸습니다. 노화의 속도는 개인의 신체적 계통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것들이에요. 노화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렇죠. 운동을 열심히 한 사람, <clears throat> 신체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threshold가 여기라고 하면 이 노화를 이렇게 늦출 수 있다는 것이고요. 여기서 말한 이 상대적인 것들이 굉장히 individual하다는 것이에요. 각자 다르다.
그렇죠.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이 threshold를 좀 더 지연시키기 위한 방법들, 그렇죠? 이게 성공적인 노화이면서도 노화의 특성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보시면 노화의 속도는 개인과 신체 계통에 따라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노화에 따라서 체내적인 화학적 조성이 바뀐다. 호르몬이 변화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호르몬이 더 분비된다. 분비돼야 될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는다. 노화에 따라 신체 기능 능력이 감소한다. 비슷한 어구죠. 노화로 인해서 환경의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감소한다. 이 또한 역시 다 네거티브한 이야기들입니다. <clears throat> 노화의 변화 이천이십 년대 기출문제고요. 노화와 관련된 심혈관계의 변화, 중추적인 변화예요. 자, 생리학을 공부하셨던 분들은 좀 더 쉽게 다가오실 겁니다. 자율신경계를 잘 생각해 볼게요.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 이 두 개는 서로 상반된 역할을 한다. 그렇죠? 그 중에서도 노화에 관련된 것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건강한 성인들의, 건강한 청년들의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의 반대 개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늘어나야 될 것들이 줄어나고요. 빨라야 될 것들이 늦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따라서 심박출량이 증가해야 되는데 감소되는 것이고요. 일회 박출량 역시 증가해야 되죠. 두 개가 심장의 기능이니까요. 그리고 심박수가 운동을 하면 증가를 해야 되는데 감소가 된다는 것들. 반대로 얘기를 하면 안정시 심박수가 떨어져야 된다는 것들. 심장 근수축의 수축 시간이 짧아져야 되는데 얘는 길어졌다는 것들. 수축혈압과 수축혈압이 점진적으로 증가되는 게 안 되는 것들. 운동 동안 분비된 카테콜라민에 의해 심장 반응이 증가해야 되는데 감소하게 된다. 그렇죠? 반대의 개념들이다. 말초적 변화 마찬가지입니다. 자, 중추와 말초 어떻게 나누냐? 기억나시죠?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예를 들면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추, 그렇죠? 말초신경계는 그걸 제외한 나머지 것. 말초적인 변화, 운동하는 근육으로부터 혈액의 흐름이 증가해야 되죠. 운동을 하게 되면, 달리기를 하게 되면 다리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을 해줘야 돼요. 혈액이 가서. 그런데 그 기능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 기능이 감소되고 있다. 그렇죠? 동정맥의 산소의 차이가 감소된다. 동맥과 정맥의 산소 차이가 분압이 멀어야 되죠. 높아야 되죠. <clears throat> 동맥에서 산소를 가지고 가서 조직에다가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정맥으로 와서 우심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기억나시죠? 따라서 동맥과 정맥의 두 개의 산소의 차이가 커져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야지만 산소를 잘 주고 온다. 주고 왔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이 감소된다는 것들이고요. 근육의 oxidation 능력 역시도 증가해야 되는 것을 감소되고 있다는 것들이에요. 운동을 통해서 마찬가지예요. 마이토콘드리아의 숫자와 밀도가 증가되어야 되는데 노화로 인해 감소가 되더라. 노화 관련된 근육에서의 변화, 근육, 근력, 근력, 파워, 근지구력이 감소된다. 이건 역시 증가해야 되는데요. 근육의 마이토콘드리아의 유산소적 활성이 감소된다. 왜? 마이토콘드리아 숫자 밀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렇죠. 정리가 되시죠? 자, 다음에 이론으로 넘어가 볼게요. 성공적인 노화의 예측 요인. 생물학적 노화 이론이에요. 생물학적. 십구 년, 십칠 년, 십오 년도의 기출문제고요. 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는 유전적 이론이에요. 인체 내 모든 노화 속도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유전적인 역할에 초점을 두고 있는 이론이다. 둬야 된다가 아니고 두고 있는 이론이다. 손상적 이론, 나이가 먹음으로 인해서 aging effect로 인해서 셀, 세포들이 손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 손상 이론, 세포 손상이 누적에 세포의 기능장애 심하게 되면 괴사까지도 나타난다는 것들. 점진적인 불균형, 이러한 모든 body에 있는 comple, 어, body에 있는 모든 조건들이 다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이 균형이 하나씩 하나씩 깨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가 깨지면 그 상위 시그널인 두 개가 깨지게 되고 점점 점점점 깨지게 된다. 이런 것들이 불균형을 이루는데 점진적으로 점점 점점 점 크게 불균형을 이루게 되더라. <clears throat> 자, 심리학적 노화 이론 십구 년, 십칠 년, 십육 년에 나온 문제입니다. 자, 매슬로의 욕구 단계 이론, 매슬로. 첫 번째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애정 소속의 욕구, 존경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래요. 볼까요? 생리적 욕구 뭐가 있을까요? 먹고, 마시고, 쉬고 하는 욕구예요. 그렇죠? 두 번째는 안전의 욕구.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면 내 방어 체계가 조금 더 안정됐으면 좋겠다, 내 생활권이 조금 더 안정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채워진다면 그 다음에 사랑을 주거나 사랑을 받고 싶다라고 느끼는 욕구입니다. 그 다음에는 존경을 받고 싶다라는 것들, 마지막에는 내가 세운 목표를 잘 이루어야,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자아실현의 욕구까지도 생겨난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들이 다 순차적으로 채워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생리적 욕구와 안전의 욕구가 없는데 애정의 욕구를 바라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사람이 하나씩 하나씩 생리적 욕구를 채워가고 싶고, 이게 채워지면 그 다음에는 안전의 욕구를 채우고 싶고, 이게 채워지면 그 다음에는 애정의 욕구가 채워주고 싶고, 단계별로 채워주고 싶다는 것이에요. 자, 이걸 그래프로 쭉 그려보면 안전의 욕구가 맨 밑에, 생리적 욕구가 제일 밑에 있겠죠. 그 다음에 안전의 욕구, 애정의 욕구, 존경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욕구를 계속해서 올린다. 그것이 베이스가 하나씩 하나씩 채워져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론이죠.
자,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단계 이론이고요. 자, 통합 단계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총 여덟 가지로 나뉩니다. 볼까요? 이거를 나이대별로 예를 들어봤어요. 자, 영 세에서 일 세 각 태어난 아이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갓 태어난 아이들은 우리 엄마가 나한테 우유를 줄까? 주지 않을 것인가? 내 기저귀를 갈아줄 것인가? 갈아주지 않을 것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신뢰 대 불신. 두 번째, 일 세에서 삼 세 정도가 되면 걸어 다닐 수가 있어요. 일 세가 되면. 그렇죠. 돌이 지나면 걷죠. 보통. 그러면 걸어 다닐 수 있는 자율, 그리고 그것에 대한 수치, 또 회의를 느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삼 세에서 오 세면 잘잘못을 알고 있을 때예요. 그럴 때는 주도적, 그리고 잘못에 대한 책임감, 죄책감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는 단계이다. 육 세에서 십이 세, 보통 팔 세부터만 학교를, 학교를 들어가죠. 학교 들어가서 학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내가 학습을 해서 시험을 봐서 몇 점을 맞았을까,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 잘 이해를 했을까라는 그런 역량이 있고요. 그렇지 못한 열등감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십삼 세에서 십팔 세로 넘어가면 자아예요. 자아성. 자아에 대한 혼돈이 생긴다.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젊은 성인들에게 있어서는 친구들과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리고 또 그 회사 또는 사회에서, 대학에서 잘 어울릴 수 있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 그리고 중년 성인에 대해서 돈을 벌게 된다라고 치면 그것에 대한 생산적인 것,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정체성, 그리고 노인에게 있어서 자아주체성과 그것이 반대인 절망, 이렇게 총 여덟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다. 자, 발트 선택적 적정화 이론 두 가지입니다. 성공적 노화는 지금 똑같은 말 계속하고 있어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손실에 적응하는 노인 능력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두 번째, 이것들에 대해 하위 개념들이겠죠. 지능, 인지능력, 자기효율감 등등등 노화의 중요한 결정적인 요인이다. 포인트 뭐? 성공적. 그렇죠. 다음은 노인의 기능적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한 세 가지 행동적 생활 전략이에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자신이 어떤 거에 최우선의 포커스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에 대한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역에 초점을 두고요. 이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삶의 퀄리티를 향상시키는데 최적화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들. 그리고 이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자신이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한 수단과 방법이 생긴다라는 것들, 이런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사회학적 노화에 대한 이론이에요. 활동이론, 연속성 이론 총 네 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활동이론은 정신적, 신체적 활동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늙는다는 이론이에요. 그렇죠. 다시 말해서 일생에 걸쳐 일상생활의 정신적, 신체적 활동을 지속하는 사람, 지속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고 이것들을 다 이뤄나가는 사람들이 건강하게 늙는다라는 것들이고요. 연속성의 이론은 가장 성공적으로 늙는 사람은 긍정적이다. 심리적이던 신체적이던 기능적이던 포지티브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죠. 그게 연속성의 이론이고요. 분리이론, 내가 나이가 먹고 있다는 것들, 신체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수용해서 더 좋은 방법으로 이끌어내기 위한 방안을 찾는다. 이게 분리이론. 하위 문화 이론은 같은 나이 연배 사람들끼리 좀 모여서 서로 쉐어를 하고 공유를 하고 discussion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하위 문화 이론이에요. 그래서 하위 문화 이론은 공통된 특성을 가진 노인들이 집단을 형성한다. 상호작용을 통해서 행동 양식을 만든다라는 이론이다. 제가 여태까지 신체적인, 기능적인 function을 얘기했다면 좀 더해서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변화를 하나씩 하나씩 짚어볼게요. 노화의 신체적 특성, 십구 년, 십팔 년, 십칠 년도의 기출문제고요. 지금 누누이 얘기하고 있어요. 신체 구조 및 기능의 저하가 되고 있다라는 것들이고, 그렇죠. 피부 지방과 조직의 감소, 피부의 탄력성을 잃는다는 것들, 세포가 감소한다는 것들, 데스가 된다는 것들, 그리고 뼈, 본, 머슬 마찬가지예요. 치아, cardiac도 마찬가지고 약화된다는 것들. 외면상의 신체 변화, 흰머리가 나고 머리가 빠지고, 그렇죠. 주름살이 생기고 얼룩반점이 생기고 신장이 감소되고요. 그리고 만성질환의 유병률의 증가라는 것들이에요. 자, 이런 것들이 감소가 되니, 특히 첫 번째가 감소가 되니 자연적으로 chronic disease, 만성질환이 걸릴 수 있는 유병률이, 확률이 더 높아진다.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노화의 심리적 특성입니다. 우울해요. 그리고 소극적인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의존성이 심해요. 조심성이 많아지고요. 누군가에게 의존을 하던 어떤 기구에 의존을 하던, 그렇죠. 어떤 장비에 의존을 하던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과거지향적인 성향을 갖게 된다. 감정의 기복도 생긴다.
고독하다. 이해력 자체가 떨어진다라는 것들. 이것들의 사회적 특성 보면 역할이 변화된다는 것이에요. 옛날에 내가 했던 일인데 내가 나이가 들고 보니 내가 아닌 누군가가 그 자리를 메꿔도 전혀 이상이 없더라. 그렇죠? 역할의 변화. 권력, 권위, 보상, 선택, 재량상실 같은 말이에요. 지금 첫 번째랑. 타인에 대한 의존성이 증가되더라. 잘 걷지 못하니, 잘 아프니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해야 되고, 무릎이 아프니 지팡이를 짚어야 되고, 그렇죠? 타인에 대한 의존성이 증가, 대인관계 위축과 사회 참여도 감소. 그렇죠. 자, 일 장에 말씀드린 것도 정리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노화란 무엇인가? 그렇죠. 생각해 볼 만은 해요. 개념은 무엇이고 정의는 무엇인가 정리해야 되고요. 두 번째, 노화에 따른 신체적으로 어떤 것이 dysfunction 되는지, 감소되는지, 감퇴되는지, 노쇠되는지 특성을 알아야 되고요. 노화 관련된 이론, 사회, 심리학적 이론들을 잘 정리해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 장에서는 운동에 관련된 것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거와 좀 반대되는 개념이죠. 이걸 좀 더 improve 시키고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장, 일 장 서랍 정리 잘 하시고요. 일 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